두 번씩 기회, 두 번씩 일단, 일단 아웃, 일단 아웃. 선 넘어가도 괜찮아요. 다음, 두 번씩. 오케이, 일단 마크, 마크, 일단 마크. 오늘 뒤일이니까, 여기. 이니셜 뭐 이니셜? 이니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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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름. J? k t A t. 오. 어. 터치 더 오브젝트. but let's 터치 더 오브젝트. no. 넌 터치 더 오브젝트. 오브젝트 n No object, no object. Retry, retry. Yo shit. have P okay. Try. try Y, try it. 아아아 아. 아까 어디 지 t 보다 못한 것 같은데? 일단은 여기로 오케이 okay. 두 번씩 두 번씩 뭐가 나갈지 몰라요 선물이 오오오오오 아, 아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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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 이니셜 Y J Y G Y J J. We'll next try again one more time. One more time. 오! 오! 여기서 Y G. What? 오! 시이콘시리콘에 스눅커, 들어온 것 같은데? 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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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어 어어, 어, 어, 어. 어, 어. 우와 o a 이 h o a Whoa! w 이 o a Who's n Who's next? d o s n e g t How much is <laughs> <laughs> 트라이, 뭐 세, 아! 아, try it? How much is it? h o t 와저거 어디 손에 맞췄지? 와 오케이 사장님 원몰 타임 원몰 타임 원몰 타임 원몰 타임 가이즈 가이즈 원몰 타임 아알리오팔라고 했는데 여기서 먹으면 어떻게 알리오 같은 걸로 해야지 아 비인간적이다 오오오오오아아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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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비 아. 야, 저걸 이길 수가 없다, 저걸. 저걸 이길 수가 없다. 와. 어, 어. 아 <laughs> 야, 이나! 야. 야, 야 <laughs> 아. 예.